아, 오늘 실국협의회에 참여를 했는데요. 실제 공무원분들의 입장을 들으면서 아, 진짜로 이런 실무진들에서는 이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 수 있었고, 또 그런 분들의 입장에서 내가 정책을 제안하기 위해서 어떤 점이 부족한지, 그리고 어떻게 보완하면 될지를 알 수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저희 부산 청년분들에게 좀 더 지속적이고 깊은 관심을 보이, 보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. 어, 저희가 내는 정책에 대해 좀 더 긍정적인 그런 태도로 좀 바라봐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아, 오늘 행사 처음으로 이런 실국 간담회를 참여를 했는데요. 어, 개인적으로 이런 행사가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만큼 유익했고 많은 정보, 어, 많은 피드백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번 실국 간담회가 되게 유익했던 만큼 어, 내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런 실국 간담회 같은 어, 논의의 장이 조금 더 빈번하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저희가 정책 제안서를 이 차를 내고 난 이후에 진행이 된 점에서 조금 더 일찍 이런 실국 간담회가 진행이 되면 보다 조금 유익하고 더 양질의 정책이 나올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